그러네. 자, 아버님은 어떻게 결혼도 안 했는데 그렇게 잘 알아? 어? 어, 그냥, 야, 그렇구나. 그럼 아버님한테 내가 많이 배우네. 아, 지금 이제 서울 쪽으로 넘어가고 있지. 왜? 저녁에 뭐, 어? 어디 갈 데 있어? 매세나 뭐 저기 당구 모임 이런 데는, 아, 당구 있나? 당구도 있나? 아, 그렇구나. 아버님이 진짜 그랬구나. 어,
약 500m 전방에 70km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왜? 왜? 표 몇 장 구해놓으려고? 무제한이야? 아, 명부가 이제 막 1만 원씩 사다가 2만 원씩 파는 거 아니고? 어? 그렇지 않아?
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아유, 뭐 이렇게 상품들이 엄청 많다며. 어, 대성.